웅자와 함께 라면! 혹시 오주부님?
웅자님, 웅자 함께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야, 어떻게 여기 오셨습니까?
아, 저 웅자님 차 타고 왔어요.
예, 뭐 긴장이 돼가 오히려 더 말이 더덩거릴 수도 있는데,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아, 그래요? 아, 예. 네. 어머, 반갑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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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 웅자님이시네.
어디, 여기, 저 구독자?
네, 팬이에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웅자도 오늘 몰래 은근슬쩍 살금살금 걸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구름에 갇힌 끝청, 저 뒤에 하얗게 보이는 저곳이 대청봉 정상입니다. 아,
고지 도착했습니다. 고지 도착했습니다. 쌀가, 쌀가.
국립공원 안녕. 자, 시원하게 먹드래요. 사과를 아우, 야, <laughs> 동자 짱.
전에 뭐야?
아,
아니, 아까 전에 1km 가면 된다며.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원한 화산주. 안녕하세요, 웅자입니다. 웅자가 오늘은 어디에 왔느냐? 자, 설악산 흘림골에 왔습니다. 오늘 흘림골 탐방 지원센터 흘림골에서 즐겁게 오늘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심폭포, 등선대, 십이폭포, 금강문, 선녀탕, 오색, 약수까지 대략 한 6.3km 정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흘림골을 하기 위해서는 국립공원 예약 사이트를 통해 예약을 해야 합니다. 자, 웅자도 예약을 했습니다. 자, 여기 저기 예약 정보를 보여드리고,
또 있는데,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네, 한 3시간 정도 거리인데, 내려가시면 용소 삼거리가 나와요.
네,
네, 용소 삼거리에서 용소 폭포 쪽으로는 돌이 굴러 떨어져서 낙석이 생겨가지고 그쪽으로는 탐방이 제한되고 있고, 약수터 주전골 쪽으로 내려가시면 토탈 한 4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예, 네, 아, 예,
예, 1시간 정도 등선대까지는 올라가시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내리막길, 예, 전체적으로 약수터 입구까지 한 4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네.
네, 주의하세요.
흘림골 탐방로 예약제 안내입니다. 자, 탐방로 입산 시간은 9시에서 14시까지입니다. 인터넷 사전 예약을 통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WoongJa! 이제 흘림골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쌰으쌰! 어제 좀 감기 기운이 있는지 목소리가 좀 안 좋은데요. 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웅자와 함께 가자! Let's go!
그렇게 안 가져온 게 많으셔.
안녕하세요. 웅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지구입니다.
자, 이제 푸르른 숲 사이로 올라가는 길에 아주 멋진 돌탑을 만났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요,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유, 오늘 멋진 산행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근데 저건 정말 아닌 것 같은데? 그래?
그거 곰배롱에서 많이 봤는데 저거.
검색 개발 아닐지도 모르니까. 아니, 아닐지도 모르니까 검색을 이걸 못 보고. 그냥 나무 열매를 먹지.
뭐야.
야, 아, 선생님, 시원해.
설악 0807-1번 급경사지를 지나갑니다. 자, 와, 이 하늘 뭐라고 표현하기 어려운 아주 멋있는 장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는 설악산입니다. 아, 저 흘러가는 구름까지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설악을 올라가는 길에 오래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세월의 역사를 알려주는 나무를 만났어요. 그 사이로 설악의 멋진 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오래된 나무들을 쓸 데가 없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지나가는 산객들이 쉴 수 있는 자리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아, 물길을 따라 오르다 보면 만납니다. 야, 시원한 설악산의 속살을 보러 왔습니다. 와, 저기에
출입 금지라고.
오지구가 있습니다. 야, 멋있다. 후. 아, 이제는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아이씨야, 아이씨야, 아이씨야. 우리 산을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흘림골의 여신 폭포를 소개해 드립니다.
남신이
자, 갑니다. 우와! 후! 야!
아니,
국립공원에
와!
여기가 아니라 이름 바뀌겠어요. 남신폭포.
오! 야! 이 비가 내리지 않으면 볼 수 없다는 이 여신 폭포. 우와! 정말 우렁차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 이 여신 폭포를
예전에
보고 오시면, 자, 이런
옛날 옛날 80년대? 80년대?
아주 멋진 기암괴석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와, 오늘 바람도 살살 너무너무 즐거운 설악산 흘림골입니다.
정신도 못 챙겨 먹고
철사에다가 <laughs>
어우,
철사에다가
철사에다가
튼튼합니다.
철사에
야, 어머, 야,
설악산 국립공원 환경부. 아우, 튼튼한가 봅시다. 으차, 으차.
우짜, 우짜, 우짜. 좋아. 동자가 지금 등선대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 등선대 안전 쉼터 저 위에 등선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해 여기 이리 올라와봐.
아, 와우! 올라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조심, 조심. 올라갑시다. 하시다. 오! 야, 저 멀리 구름에 같이 대청봉이 보입니다. 야,
봅시다.
올라왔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오.
우와, 이 하단 아래를 바라보기 바랍니다. 우와, 엄청나네. 와, 아, 저 멀리 바다도 와, 보이십니까? 저기 한계령 휴게소에서 지난번 쭉 따라올라 한계령 쭉 거쳐서 저 구름에 갇힌 끝청, 저 뒤에 하얗게 보이는 저곳이 대청봉 정상입니다. 아, 그날의 기억이 생생합니다. 와, 등선대 옆으로 와보시면 이렇게 이 나무 사이에, 이렇게 나무 사이에 자라는 나무가, 소나무가 있어요. 정말 자연의 신비는 정말 대단합니다.
여기 이름 소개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여기가 이름 뭐야?
여기 풍경 좀 보여드려. 우리 너무 여기 이름 뭐야 근데?
하산을 합니다. 하산을. 야, 이 등선대 바로 밑에 모습입니다. 이 기암괴석들이 엄청납니다. 아, 또 이런 걸 놓고 내려가야 합니다. 다음을 기약하며 WoongJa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아, 여기는 낙석 구간으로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망을 쳐놨습니다. 야, 조심조심 하산합시다.
아, 그럼 이제 통과 이제 풀린 거네, 그치?
이제 수리를 했으니까 뚫렸겠죠?
근데 왜 저거 안 풀었지?
와, 등산폭포다. 와.
멋있다. 야, 이거 봐요, 이거.
와!
와. 야,
지금
와, 오늘 폭포 두 번째네?
멋있다.
우와, 여러분은 지금 멋진 비경을 가진 등선폭포를 보고 계십니다.
우와! 아, 저 메뉴에도 돌을 뭐 탁 치워줬으면 좋겠다.
우와, 야,
네, 누가 줬어?
아, 저 돌이 탁 빠지면 물이 좀 탁 나오고.
와, 아주 멋있습니다.
거기 가고 싶다.
아, 저 뭐, 솔직히
아,
근데 어제 불 안 끄나 봐.
폭포 막아놓은 것 같아서도.
아니야, 누가 있어서 더 멋있는 거 아닌데? 뭐가 없으면
그죠, 우와, 오, 웅자와 함께 라면. 농도 삼거리 거쳐 오색 약수 탐방 지원센터로 진행합니다. 저 중간에 걸쳐 있는 나무가 이 폭포에는 핵심인 것 같네요. 십이폭포를 가는 길에 이 작은 이름 온 폭포들도 가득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설악의 대자연의 모습입니다. 야, 설악의 이름이 합니다. 자, 저 위에서부터 흘러내린 이 협곡을 따라 내려왔습니다. 아, 용소 삼거리까지 600m, 오색 약수 탐방 지원센터까지 3.3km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갑니다.
가자. 가운데 봐봐, 작은님.
아,
작은님 가운데 봐봐, 사진.
흘림골에 물이 굽이굽이 흘러 흘러 아래 오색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여기 흘림골 코스를 마무리합니다. 빗장을 풀고 당겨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소 폭포 탐방지원센터 방향으로는 지금 이렇게 낙석 위험에 따른 통제로 갈 수가 없고요. 그래서 저희는 주전골을 통해서 오색 약수 탐방지원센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는 곳은 용소 폭포 삼거리입니다. 계속해서 갑니다. 오, 이게 뭐야? 오, 자, 우리 함께 가보시죠. 자, WoongJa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희망사항인 거지. 이게 어떻게 바뀌는지.
우, 우와, 야, 오, 신비의 세계로 나온 것 같습니다. 와, 오, 야, 우, 우.
웅자와.
시원하게 보내고 갑니다. 와, 이제 오색 약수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멋진 협곡 같은 이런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와, 오, 자, 이렇게 선녀들이 내려와서 목욕을 하던 선녀탕입니다. 자, 어디 이쁜 선녀 한 분 안 계시오?
선녀탕 아닌가요, 이게?
맞습니다.
네, 선녀탕 같은데요, 이게?
선녀 옷이 없네. 아, 아쉬워라.
네, 동굴도 있고.
신비의 약수, 오색 약수에 왔습니다. 자, 그 철 맛이 가득한 오색 약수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웅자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좋으신데?
자, WoongJa 오색 이제 탐방지원센터 앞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웅자와 오늘 함께한 오지구 감사드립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우리 웅장님도.
자, 오늘 우리 살곰살곰 3호, 4호, 그 다음에 1호.
1호.
네. 오늘 반가웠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웅자와 라면!
함께!
<laughs>
마냐!
잠깐만요. 아직 안 눌렸어. 오늘의 맛있는 돈가스. 산행후 즐기는 모밀국수.